정치권 뒷이야기를 알아보는 정치톡톡 시간입니다. 오늘은 원중희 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언론중재법 개정안 처리가 우선 9월 27일로 미뤄져서 한시름 놓긴 했습니다만, 이 언론중재법 논의를 주도한 김승원 민주당 의원, 뭐라고 썼길래 이렇게 난리가 난 겁니까?
네, 민주당 미디어 특위 소속인 김승원 의원은 어제 박병석 국회의장이 여야 합의 처리를 요구해 언론중재법 개정안 처리가 무산되자 SNS에 박병석 감사합니다. 역사에 남을 겁니다. GSGG라고 썼습니다. 이 GSGG는 상대방을 비하할 때 사용하는 욕설의 앞글자를 영어로 표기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.
아, 우리가 흔히 쓰는 개, 뭐, 뭐를 예.
예, 그렇습니다. 당연히 논란이 불거졌고요. 김 의원은 6차례나 SNS를 수정했는데 해당 표현을 삭제하고 호칭도 의장님이라고 바꿨습니다. 그리고 GSGG는 정치권이 국민을 위해 봉사해야 한다는 뜻의 Government Serve General G의 약어였다고 설명했는데 이 또한 출처도 불분명하고 이 G의 의미도 사실 알 길이 없습니다.
해명이 너무 옹색한데요. 그리고 좋은 뜻이면 굳이 삭제할 이유가 없을 텐데 왜 그랬을까요?
네, 자신의 해명에도 논란이 커지자 김 의원은 오늘 본회의 직전 의장실을 방문해서 박 의장에게 직접 사과를 했습니다. 박 의장은 실망했다는 질책과 함께 더 잘하라는 덕담까지 해준 것으로 전해졌고요. 이와 관련해서 금태섭 전 의원은 국회의장에게 약어를 써서 공개적으로 욕을 한 의원은 반드시 국회에서 징계해야 한다, 이렇게 비판했습니다.
게다가 또 국회의장이 민주당 출신인데 말이죠.
네,
뿐만 아니라 김승원 의원은 윤희숙 의원과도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.
가짜뉴스 공방에 휩쓸린 건데요.
네.
해당 발언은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나왔습니다. 먼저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지금 사표를 냈다는 얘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없고요. 또 국민의힘당에서 그 본회의 안건으로 올려달라는 청을 했다는 얘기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
그렇죠. 원내대표가 국회의장님한테 청을 해야 되는 거죠. 사표 내고. 예.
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약간 이게 쇼 아닌가.
잠깐만요. 윤 의원은 사직서를 냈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윤 의원은 의원직 사퇴를 선언했던 지난 25일에 이미 사퇴서를 제출한 것으로 국회 의안정보시스템 홈페이지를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런데 네네. 네네.
이 때문에 윤 의원은 언론중재법 처리를 주도하고 있는 여당 의원이 오히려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면서 온통 세상이 블랙 코미디라고 비꼬았습니다. 참고로 윤희숙 의원 사직서는 오늘 본회의 안건에 오르지 않아서 사퇴는 당분간 어려워질 전망입니다.
왜 안건에 올리지 않았죠?
네, 아무래도 오늘 안건에 올릴 경우에 민주당의 그 부동산 의혹을 받고 있는 의원들한테도 탈당 요구가 거세질 것이기 때문에 부담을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선거 후보자 등록에는 15명이 등록을 했더라고요.
네.
엄청 많았습니다. 여기 안상수 전 인천시장도 등록이 돼 있던데 안 전 시장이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와 의기투합했다는 소식 들었습니다.
네, 안 전 시장은 오늘 허경영 타운으로 불리는 하늘궁에서 허 대표를 만나서 서로 대선 공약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.
네. 네.
안 전 시장은 허 대표에 대해서 민주당 이재명 경기지사보다 낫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.
<laughs>
이재명 후보는 재원에 대한 얘기는 별로 안 하고 그냥 퍼주는 얘기만 하는데 이 양반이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런 대로 또 재원에 대한 대책도 가지고 있고.
네, 안 전 시장은 얼마 전 비전 발표회에서 빗자루를 들고 나와서 문재인 정부의 쓰레기를 치우겠다라는 퍼포먼스를 보여서 화제를 모은 바도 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정치부 원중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.